바로 이분이 이제 이 사마리아인의 대제사장입니다.
아, 대제사장, 사마리아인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이 지금 걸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분들이 입장을 하고 있고 이제 행사장으로 입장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행사장에는 이미 수많은 이 외신 기자들 쭉 대로 잡기 때문에 이날 한 4, 50마리가 잡혀나갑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이제 어린 양, 어린 양, 어린 양.
네. 네.
어쩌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돌아가신 그 예표이기도 한데, 바로 이제 이 원로들 대제사장을 위시해서 이 제사장들이 이제 양을 잡기 전에 또 예식을 합니다.
그렇죠. 네. 아, 네.
그리고 이 광장의 가장 큰 그 이들의 종교적 절기죠.
음. 네. 아까 사마리아 달력으로라고 하셨는데 그 유대인들이 지키는 유월절과 사마리아인들이 지키는 아, 다르군요.
좀 더 달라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보다 보통 한 달 후에 이렇게 있고요.
네.
또 윤년이 끼게 되면 이제 거의 같은 시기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음. 네.
자, 이제 거의 클라이막스가 오고 이제 모든 그 사마리아 유대인들의 그런 그 원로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를 하고, 이게 이제 그 출애굽기에 있는 기도문을 읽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바로에 대항해서
음.
Shield us through this night of terror.
까치.
음.
그다음에 이제 감람나무 이게 장작이죠.
아.
아까 이제 불의 내심으로 이렇게 어린 양이 죽듯이 예수님이 우리를 이제 촬영도 하고 지켜보면서 이 사마리아인들이 굉장히 진지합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질 때까지 계속 이어지네요.
예. 그렇죠.
네.
이게 밤에 이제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이 이제 쓴 나물과 무교병입니다.
네. 아, 아까 말씀하신 무교병.
이 쓴 나물은 이제 애굽 이제 일반 유대인들은 못 먹기 때문에 저걸 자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이 먹을 양과 일반 이제 이들이 말하면 평민이 먹을 양을 쉽게 구분할 수 있죠.
음. 아. 네. 네.
다리가 없으면.
그렇군요.